혹시라도 너는 절대 내 돈 탐내지 마라. 2억 전부 네 동생 몫이야.
뭐라고요?
며느리 그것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줬을 텐데. 일단 당장은 내가 쥐고 있어야지. 걔네들도 내가 돈 들고 있으면 별 수 있겠어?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야지.
엄마, 제발 그만 좀 해요.
그만하긴 뭘 그만해. 집안의 장남이 제일 중요한 거야.
엄마한테는 아직도 아들만 자식이에요?
억울하면 너도 남자로 태어나지 그랬냐? 근데 이 돈이 공짜로 주는 돈인 것 같아? 내 돈 받으면 나중에 부모 모시고 살아야지. 그리고 나 죽으면 평생 제사 지내주는 값이야.
무슨 소린지는 알겠는데, 엄마 지금 옆에 아들이 있어요? 아님 며느리가 있어요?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56세 김씨와 그녀의 친정 엄마에 대한 사연입니다. 지금도 김씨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좋았던 일보다는 괴로운 기억이 훨씬 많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모든 기억은 대부분 본인의 친정엄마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지금은 김씨도 나이를 먹어 다 큰 자식들이 있고 아마도 몇 년 후면 손주를 볼 수도 있을 나이가 되었어요. 이렇게 본인이 부모가 되어보니 예전 자신의 친정엄마가 왜 그렇게 모질게 굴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공기처럼 당연한 일이었죠. 본인이 직접 자식을 키우면서 느꼈던 감정을 생각하면 예전 김 씨가 어릴 때 부모로부터 받았던 관심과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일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 재산을 남동생에게 주고 나서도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하자 뒤늦게 다시 딸을 찾는 친정엄마였습니다. 김 씨는 그런 엄마를 보며 이제는 정말 끊어낼 때라고 결심하게 되었어요. 어릴 적 김 씨는 아들이 아니라 딸로 태어난 것이 한스러웠습니다. 김 씨가 직접 기억을 하는 건 아니지만 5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태어나기 전까지 김 씨의 친할머니는 아들을 못 낳는다고 엄마를 괴롭혔다고 해요. 그 괴롭힘은 김 씨의 남동생이 태어나기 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시집살이에서 벗어나게 해준 것이 아들이었으니 김씨 어머니의 아들 사랑은 예전부터 대단했어요. 김씨가 기억하는 자신의 어린 시절은 처음부터 끝까지 남동생과의 차별뿐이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차별과 찬밥 신세였다면 이날 이때까지 한으로 남지도 않았을 거예요. 식구들이 김씨만 빼놓고 외식을 하거나 놀러 가는 일은 다반사였고 남동생과 싸우기라도 하면 항상 혼나고 매맞는 건 김씨였습니다. 한 번은 남동생이 김씨의 숙제 공책을 다 찢어놓은 적이 있었는데 너무 화가 나서 동생과 크게 다투게 되었죠. 동생이 우는 소리를 듣고 엄마가 달려오더니 자초지종을 묻지도 않고 김씨에게 회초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한겨울에 집 밖으로 쫓겨나 버렸죠. 겉옷도 없이 몇 시간을 대문 밖에서 떨고 있으니 보다 못한 옆집 아주머니가 김씨를 집으로 불러 저녁밥을 먹였어요.
어휴, 너희 엄마도 참. 아무리 아들이 좋아도 그렇지 딸만 차별하면 쓰나.
이런 집안 분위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심해졌어요. 아버지는 집안일에 완전히 무관심한 옛날 사람이라 김씨에게 힘이 되어 주진 않았어요. 오히려 부모님이 다툴 때마다 두 사람 모두 그 화풀이를 김씨에게 하곤 했습니다. 반면 남동생은 단 한 번도 부모님 모두에게 크게 혼난 적이 없었어요. 어린 나이부터 이런 기억이 차곡차곡 쌓였기 때문에 가족들 중에 자기만 동떨어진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엄마, 저 대학 가고 싶어요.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학비는 제가 부담할게요.
헛소리 하지 마. 여자가 고등학교까지만 나오면 됐지. 너도 일해서 집안 살림에 보태야 할 거 아니냐.
김 씨는 공부를 꽤 잘하는 편이었지만 부모님의 의지로 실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했고 거기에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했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은 반드시 서울로 대학을 가길 바랬어요. 심지어 학비까지 본인이 벌어서 가겠다고 했지만 공장을 들어가 돈을 벌어 집안 살림에 보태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지금이라면 부모가 뭐라고 하던지 집을 뛰쳐나와 독립이라도 했겠지만 그 당시엔 그럴 용기도 나질 않았어요. 그 이후 주 6일 이교대 공장에 들어가 20대 중반까지 버는 돈 모두를 가족들에게 뺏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부모에게 반항 한번 하지 못했죠.
저 독립해서 나가 살게요.
뭐? 너가 나가긴 어딜 가?
기숙사 딸린 회사로 옮길 거예요. 지방이라 집에는 자주 못 올 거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여자애가 어딜 혼자 나가서 산다고.
이미 이번 달까지만 일한다고 말했어요. 다음 달부터는 그쪽으로 옮길 거예요.
너 그따위로 할 거면 앞으로 평생 혼자 알아서 해.
첫 번째 직장에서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김 씨의 사정을 듣더니 절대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반드시 부모에게서 독립을 해야 한다고 말해주었어요. 26살 나이에 처음으로 부모에게 반항을 했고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버는 돈의 절반 정도를 집에 생활비로 보내면서 살았는데 차라리 이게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가족들이 참 싫었지만 타지에서 혼자 지내며 외로움이 느껴질 때마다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건 아이러니하게도 가족이었어요. 그러다가 28 나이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 1년 연애 후 결혼을 하게 되었죠. 다행히도 남편은 김 씨를 보듬어주는 착한 남자였습니다. 20대 내내 가족에게 돈을 뺏기는 바람에 모아둔 돈도 별로 없었지만 남편은 그런 건 상관하지 않았고 결혼해서 하나씩 맞춰가면 된다고 말해주었어요.
같은 공장 다닌다고? 너는 어디서 남자를 물어와도 꼭 별 볼 일 없는 놈을 만났냐?
결혼을 하겠다고 남편을 처음 집으로 데려갔을 때 엄마는 면전에서 무리한 말을 서슴지 않고 쏟아냈어요.
이 사람 착실한 사람이에요. 저랑 다르게 모아둔 돈도 있고요.
그래봤자 서울에 방 한 칸 살 수나 있겠냐? 집안도 별거 없다면서?
집안은 김씨 역시도 별 볼 일 없었지만 저렇게 말하는 엄마 때문에 남편 앞에서 너무 부끄러워 눈물이 터질 것 같았어요. 김 씨는 그때나 지금이나 남편이 자신의 인생을 구제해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부모의 예의 없는 말에도 남편은 얼굴 한번 붉히지 않았고 자신이 열심히 살면서 행복하게 해줄 테니 걱정 말라고 했어요. 부모가 뭐라고 하던 말던 김 씨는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을 올린 뒤에 부모가 왜 결혼을 반대했는지 알 수 있게 되었죠.
저 앞으로는 생활비 못 보내드려요.
뭐야, 보내주던 건 계속 보내야지.
저도 이제 제 가정이 있는데 어떻게 매달 월급을 반이나 보내겠어요. 명절에 한 번씩 용돈 정도는 드릴게요.
너는 키워준 은혜도 모르냐? 네 서방이 그렇게 하라고 시키던?
없는 놈한테 시집 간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다.
김 씨가 부모에게 용돈을 주지 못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평생 먹었던 욕의 절반은 그날 다 먹은 것 같았어요. 사실 집에서 독립을 할 때부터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아 말을 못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김 씨에게도 믿을 구석이 생겼고 더는 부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었죠.
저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 거예요. 엄마 아빠도 잘 지내세요. 앞으로는 자주 연락 못 드릴 것 같아요.
뭐야?
김 씨는 대답도 듣지 않고 전화를 끊어버렸고 그 이후 부모에게서 걸려오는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가끔 남동생에게 전화가 걸려와서 근황은 알 수 있었지만 10년 정도는 부모와 연락을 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김 씨의 나이가 40을 앞에 두고 있을 때 남동생이 오랜만에 연락을 했어요. 1년 전에 결혼했다는 소식을 알렸고 이제는 철이 들었는지 지난날에 자신과 부모가 김 씨에게 잘못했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남동생과 그리 살가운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핏줄이었고 따지고 보면 원인은 부모에게 있었지 남동생 잘못은 아니었으니까요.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런지 김 씨도 마음이 많이 무뎌져 있었고 본인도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최대한 엄마에 대해 이해해 보려고 노력했어요. 절대 용서는 할 수 없었지만 용서해 보기 위해 마음이 비우려고 했죠. 하지만 절대 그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사람은 절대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남동생과 다시 연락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엄마가 김 씨의 집으로 찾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10년 동안 서로 얼굴을 안 보는 사이에 친정엄마는 많이 나이가 들어 있었고 눈빛에서 예전과 같은 독한 기운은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집으로 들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에게 아이를 맡겨두고 집 근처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었죠.
얘, 너는 어떻게 아들만 둘을 낳았니? 그거 하나는 참 잘했다.
친정엄마는 칭찬이랍시고 한 말이 김 씨의 귀에 거슬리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너희 맞벌이 하잖아. 애들은 누가 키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보내고 가끔은 시부모님한테 부탁하죠.
그러지 말고 앞으로는 내가 봐줄게.
네 동생네 애도 내가 봐주려고 했는데 불려시 같은 며느리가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
오랜만에 만나 며느리 흉부터 보기 시작하는 친정엄마를 보자 김 씨는 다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나중에 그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장모님한테 아이를 맡기고 용돈을 드리자며 좋은 생각이라 하더라고요. 착한 남편은 친정엄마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에 한 소리였지만 그때라도 김 씨가 안 된다고 막았어야 했습니다.
어휴, 남자애들 둘이라 그런지 왜 이렇게 드세니? 난 너희들 키울 때 하나도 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애들이 한참 말 안 들을 때라서 그래요.
너는 진짜 엄마 잘 만난 줄 알아라. 돈도 쥐꼬리만큼 주는데 손주 봐주는 부모는 나밖에 없을 거다.
그 말을 듣자마자 인상이 팍 구겨졌어요. 먼저 애 봐달라는 말을 한 적도 없는데 자기가 자처해서 희생을 한다는 소리처럼 들렸으니까요. 일주일에 두세 번 아이를 봐주는 대가로 50만 원의 용돈을 주기로 했고 그 돈이 많이 적다고 생각한 모양이었어요.
애들 간식이라도 사줘야 하는데 그때마다 너한테 돈 달라고 할 수도 없고 카드 있으면 하나 맡겨놔라.
미심쩍은 마음으로 신용카드를 맡겼더니 겨우 이틀 만에 한도까지 다 써버렸죠. 혹시나 하는 생각에 신용카드 한도를 100만 원으로 낮춰놓길 잘했다 싶었어요.
이제는 저희 집에 안 오셔도 돼요.
왜? 내가 애들 잘 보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애들도 외할머니라고 잘 따르는 것 같지도 않고. 어차피 학원 가 있으면 되니까 굳이 오실 필요 없어요.
그날 이후 김 씨는 친정엄마를 집에 들이지 않았고 단단히 기분이 상했는지 엄마 역시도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모에게 아무런 미련도 없던 김 씨가 연락을 하지 않자 한 달 정도가 지나서 친정엄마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엄마도 참 외로운 사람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 씨는 부모에게 딱 기본만 하면서 살겠다고 생각했어요. 적어도 이젠 친정엄마 마음대로 김 씨를 휘두를 수 없었고 인생에 간섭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연락을 끊고 없는 사람처럼 살아도 되지만 나중에 부모가 모두 돌아가신 뒤에 후회를 남기고 싶진 않았어요. 가끔 한 번씩 만나 밥을 먹는 정도로 지냈는데 김 씨와 함께 있을 때도 아들에게 전화가 걸려오면 벌떡 일어나 전화를 받을 정도로 좋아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아들이 먼저구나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정엄마가 김 씨에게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미안한데 돈 좀 있니?
갑자기 무슨 돈이요?
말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래.
저한테 돈이 어디 있어요? 저도 없어요.
김 씨는 돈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런 지하에 거절했어요. 하지만 친정엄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사위한테라도 한번 물어봐. 진짜 급해서 그래.
절대 안 돼요. 저희한테 돈 이야기는 꺼내지도 마세요.
김 씨가 딱 잘라 거절하자 엄마는 크게 상심한 모양이었어요. 그래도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예전처럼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지는 않았죠. 김 씨도 기분은 좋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친정에 돈을 줄 수는 없었습니다. 얼마 후 친정엄마가 간단한 수술을 받고 일주일 정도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고 아버지 식사를 챙겨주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어요.
너가 좀 매일 찾아가서 식사 좀 봐드려. 며느리한테 하라고 하면 아마도 집안 다 뒤집어질 거다.
돈은 못 빌려줘도 아버지 끼니 정도는 챙겨줄 수 있다는 생각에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매일 부모의 집을 드나들며 새로운 반찬을 만들어 가져갔고 그때마다 청소기도 돌리고 쌓여있는 빨래도 한 번씩 돌렸습니다. 그러다가 건조대에 널려있는 빨래를 정리하면서 안방 옷장을 열었는데 양말 서랍 깊숙한 곳에 검은 봉투가 눈에 띄었어요. 그게 뭔가 하고 열어봤더니 서류 몇 가지와 함께 통장이 있었고 그 안에는 2억이 넘는 금액이 들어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돈이 급하다며 김 씨에게 빌려달라고 하던 부모였는데 대체 이 큰 돈이 어디에서 났는지 궁금해졌죠. 통장의 입금 내역을 보면 최근 사이에 들어온 돈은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엄마가 입원한 병원으로 찾아간 김 씨가 은근슬쩍 돈 이야기를 꺼냈더니 엄마는 병원 침대에서 펄쩍 뛰며 소리를 질렀어요.
네가 그걸 왜 뒤져봐?
아니, 빨래 정리하다가 봤지. 내가 못 볼 거라도 본 거예요?
그러자 엄마는 입을 닫고 못마땅한 얼굴로 있다가 한참 뒤에 말을 꺼냈어요.
네 할머니 돌아가시고 그때 네 아버지 앞으로 받은 거야.
김 씨는 그 말을 듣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어요. 어차피 집안에 아무런 미련도 없었기 때문에 집안 재산 역시 김 씨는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어요. 하지만 친정엄마는 혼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라도 너는 절대 내 돈 탐내지 마라.
2억 전부 네 동생 몫이야.
뭐라고요?
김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먼저 선수치는 친정엄마였죠.
며느리 그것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줬을 텐데 일단 당장은 내가 쥐고 있어야지. 걔네들도 내가 돈 들고 있으면 별 수 있겠어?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야지.
엄마, 제발 그만 좀 해요.
김 씨는 이 모든 상황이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속에서 역겨움이 올라올 정도였어요.
그만하긴 뭘 그만해. 집안의 장남이 제일 중요한 거야.
엄마한테는 아직도 아들만 자식이에요?
억울하면 너도 남자로 태어나지 그랬냐? 근데 이 돈이 공짜로 주는 돈인 것 같아? 내 돈 받으면 나중에 부모 모시고 살아야지. 그리고 나 죽으면 평생 제사 지내주는 값이야.
무슨 소린지는 알겠는데, 엄마 지금 옆에 아들이 있어요? 아님 며느리가 있어요?
모든 재산을 아들에게 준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지만 얼마 전까지 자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한 것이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예전부터 김 씨에게는 돈 내놓으라는 소리만 했으면서 아들에게 줄 돈은 꽁꽁 옷장 속에 숨겨 가지고 있는 것도 너무 화가 나는 일이었죠. 이 사람이 정말 친엄마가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김 씨는 이 거지 같은 인연을 여기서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이후로 병실에서 빠져나와 15년 넘게 인연을 끊고 살았죠. 다시 만나게 된 건 남동생에게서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에 가게 되었고 김 씨는 눈물도 나지 않았어요. 술 먹고 집에 오다가 실족을 하셨다는데 평소 아버지의 생활을 생각하면 이 나이까지 큰 병 없이 살다 가신 것도 호상이다 싶었죠. 그리고 장례식장에서 15년 만에 친정엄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많이 늙어서 정말 할머니가 다 되어 있었죠. 그동안 어떻게 살았냐고 물었더니 2억의 돈은 물론이고 살던 집까지 팔아서 남동생에게 전부 줘버린 뒤라 하더라고요.
그놈이 사업을 한다고 해서 집안 돈을 다 가져갔어. 그랬으면 늙은 부모는 지가 책임을 져야 하는데. 며느리 무서워서 같이 살자는 말도 못 꺼내겠다.
실제로 남동생과 올케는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뒤도 안 보고 돌아가 버렸고 친정엄마는 혼자 남겨졌죠. 아예 서로 안 보고 사는 것 같진 않지만 관계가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살고 있어?
오늘 하루 너네 집에서 자면 안 될까?
갑자기 집으로 오겠다는 친정 엄마의 말에 불쌍하다는 생각이 싹 사라지고 등줄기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렇게 김 씨도 장례식장에 엄마만 남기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마음은 좋지 않았지만 집으로 들여서 또 다른 분란을 만들고 싶지는 않았죠. 장례식장 이후로 다시 연락을 하게 되면서 몸이 아프다고 하거나 생활비가 부족하다며 아쉬운 소리를 계속했어요. 김 씨는 아무것도 도와주고 싶지 않았고 그런 반응에 시큰둥하자 어느 날부터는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또 한 번 지나가는구나 싶었는데 남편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내일 장모님 모시고 병원 좀 다녀올게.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까 낮에 전화 왔는데 몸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 내가 병원 모시고 갔다가 식사라도 한번 대접해야겠어.
아니야, 당신이 그걸 왜 해? 멀쩡한 아들 놔두고. 그리고 우리 엄마 관심 끌려고 꾀병 부리는 거야.
김 씨는 바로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화를 냈습니다.
엄마, 앞으로 이서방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엄마가 사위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무슨 염치로 부탁을 해요?
그렇게 할 말 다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고 김 씨는 남편의 핸드폰에서 친정엄마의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20년 넘게 쓰던 전화번호도 당장 바꿨어요. 마지막 한 가닥 남아있던 인연의 끈마저 끊어버린 것이었고 그와 동시에 속을 무겁게 누르고 있던 바위 덩어리가 사라진 듯 후련한 기분이었습니다. 진작 이렇게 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더 이상 친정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프건 힘들건 아쉬운 소리는 전부 애지중지하던 아들에게 하면 될 일이었어요. 김 씨는 이제 남편과 두 아들들만 생각하며 살게 되었고 복잡했던 머릿속이 정리가 되고 나니 새 인생을 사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에 웃음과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